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한국 교육의 틀을 바꾸고 있는 아주 특별한 학교에 대한 겁니다. 모두가 함께 배우는 교실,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한 학생의 발표 내용인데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자신들 팀을 세신의 김밥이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세계 시민들의 김밥이라는 거죠. 김밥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서 하나의 맛있는 맛을 내는 것처럼 자기들도 다양한 아이들이 모여서 아주 조화로운 맛을 만들어내겠다는 겁니다. 야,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학교의 모든 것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말이죠. 이 특별한 김밥 교실을 만드는 비밀 재료는 대체 뭘까요? 도대체 뭐가 다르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세계로 국제중고등학교입니다. 근데요, 이 학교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은 아니었다고 해요. 사실 분리에서 통합으로 넘어온 아주 큰 변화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변화가 얼마나 큰지 보려면요, 과거와 현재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면 확 와닿습니다. 예전에 인천 한누리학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립 다문화 대안학교였어요. 주된 목적은 이주 배경 학생들이 한국어를 집중적으로 배우도록 하는 거였죠. 좋은 취지였지만 이게 의도치 않게 이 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을 분리시키는 결과를 낳았던 겁니다. 반면에 지금의 세계로 국제학교는 방향을 완전히 틀었어요. 모든 학생들이 그냥 처음부터 함께 어울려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하게 만드는 것, 바로 통합 교육이 핵심 목표가 된 거죠.
그리고 바로 이게 이 학교의 가장 핵심적인 원칙입니다. 정말 놀라운 지점인데요. 일부러 이주 배경 학생과 정주 배경 학생, 그러니까 한국에서 태어난 학생의 비율을 정확히 50대 50, 딱 반반으로 맞췄다는 거예요. 게다가 한 반의 정원이 몇 명인지 아세요? 단 15명입니다. 모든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집중하겠다는 의지가 여기서부터 느껴지죠.
자, 그럼요. 이런 모델이 학생들한테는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뭐 이론은 참 좋아 보이는데 현실은 또 다를 수 있잖아요. 지금부터는 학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면서 그 보이지 않던 벽이 어떻게 허물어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15살 굴리자 학생의 이야기인데요. 예전 학교에서는 외국인 학생반이랑 한국인 학생반이 아예 달랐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따로 모여서 한국어 공부를 할 때 한국 친구들은 이미 진도를 쭉쭉 나가고 있었던 거죠. 이러니 나중에 같이 공부하려고 해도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 수밖에 없었겠죠. 분리된 교육 환경이 낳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이번에는 한국 학생의 목소리입니다. 15살 국승원 학생인데요. 처음에는 이주 배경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좀 놀랐다고 해요. 그런데 정말 놀랐던 건 따로 있었답니다. 바로 그 친구들과 엄청나게 빠르게 친해졌다는 사실이에요. 막연하게 벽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부딪혀보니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죠. 환경이 만들어지니까 편견은 정말 순식간에 사라진 겁니다.
14살 진예주 학생의 이야기는 더 놀랍습니다. 이 학생은요, 아예 처음부터 외국인 친구를 사귀고 싶다는 생각에 직접 이 학교를 찾아 지원했다고 해요. 이런 통합교육 환경을 원하는 한국 학생들의 수요가 이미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바람은 이루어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럼 매일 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이 환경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번에는 교사의 시선으로 이 특별한 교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야, 정말 강력한 한마디입니다. 세계시민 교육부장 선생님의 말씀인데요. 교직 생활을 오래 했는데 이 학교 학생들이 가장 행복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교 별명이 뭐냐면요. 바로 잠들지 않는 학교랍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수업 시간에 조는 학생이 한 명도 없다는 거죠. 그만큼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 활기차게 몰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실제로 구체적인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업 시간에 조는 학생이 없고요. 학생들끼리 공동체 의식이 강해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자기들끼리 해결하려는 자정작용이 활발하대요. 당연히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마음도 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외되거나 따돌림 당하는 문제가 거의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힘, 그 핵심 철학은 뭘까요? 이 학교 교감 선생님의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가장 취약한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 모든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가장 도움이 필요한 학생에게 맞춰주면 그 혜택이 결국 모든 아이들에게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정말 중요한 교육 원칙이죠.
자, 그런데요. 여기까지 들으면 와, 그럼 모든 다문화 교육은 이 학교처럼 하면 되겠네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요, 놀랍게도 이 학교 관계자들은 오히려 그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모델이 성공적이긴 하지만 이게 모든 학생을 위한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 세계로 국제학교 모델은 한국어 실력이 이미 어느 정도 갖춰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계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한국에 와서 한국말이 정말 서툰 학생들에게는 이 통합 수업이 오히려 너무 힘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교 교장 선생님은 진짜 해결책은 하나의 완벽한 학교가 아니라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교육 생태계를 만드는 거라고 강조합니다. 보시면 첫째, 한국에 막 온 학생들을 위해서는 대학 같은 곳에서 집중적으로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곳이 필요하고요. 둘째, 언어에 익숙해진 학생들은 동네 일반 학교에 가서 잘 적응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셋째, 바로 이 세계로 국제 학교처럼 통합된 환경을 원하는 학생들을 위한 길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학생의 상황에 맞는 여러 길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단 하나의 완벽한 학교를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목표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모든 학생들이 자기 상황에 맞는 길을 선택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튼튼한 지원 경로를 만들어주는 것. 바로 이게 핵심인 거죠.
오늘 이야기는 맨 처음 학생의 발표, 김밥 이야기로 다시 돌아옵니다. 다양한 재료가 어우러져야 더 맛있는 김밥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학교와 공동체에 더 많은 김밥 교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